안녕하십니까 여러분. 大家好. 자, 한라 중국어 10과 단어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라는 단어, 这儿, 这儿. 자, 몸동작 해보시면 这儿, 这儿. 자, 이것은 너의 책이니? 자, 문장이 나왔죠? 这是你的书吗?这是你的书吗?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저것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那, 那, 那. 자, 사성. 저것은 내 거야. 해보면 那是我的,那是我的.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어느, 어디라는 단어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哪, 哪, 삼성, 哪. 자, 너는 어떤 펜을 원하니? 문장을 만들어 보면 你要哪支, 你要哪支. 자, B라는 뒤에 단어가 있는데, 자, 생략된 문장입니다. 자, 책이라는 단어입니다. 书, 书. 자, 수량 셀 때 쓰는 단어는 本, 本. 자, 책은 书, 书. 자, 일성. 자, 이것은 너의 책이니? 하면 这是你的书吗?这是你的书吗? 이렇게 발음이 되겠습니다. 펜, 필기구란 단어요. 笔, 笔. 자, 나는 또한 너의 펜을 사용하고 싶다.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 我还想用一下你的笔. 한번 더 해보시면 我还想用一下你的笔. 자, 笔라는 단어 笔 되고요. 자루. 자, 몇 개 셀 때 단위 펜 할 때 보면 자루란 단어를 씁니다. 支, 支, 支 일성. 자, 문장 너는 어떤 펜을 원하니? 만들어 보면 你要哪支, 你要哪支.
발음 되겠습니다. 자, 컴퓨터라는 단어를 보시면 电脑, 电脑 몸동작 해보시면 电脑. 내 컴퓨터는 집 안에 있다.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 我的电脑在家里, 我的电脑在家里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뭐뭐 대. 자, 컴퓨터 셀 때 쓰는 수형 형용사죠. 台, 台. 이 컴퓨터는 누구의 것이니? 하면 这台电脑是谁的?这台电脑是谁的? 이렇게 몸동작이 되겠습니다. 알다, 이해하다. 知道, 知道. 자, 모르겠다 해보면요. 不知道, 不知道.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사용하다. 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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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用. 나는 또한 너의 펜을 사용하고 싶다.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 我还想用一下你的笔. 한번 더 해보시면 我还想用一下你的笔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보다. 看, 看, 看. 몸동작 看. 나는 중국어 책을 본다. 我看汉语书, 我看汉语书. 자, 빌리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빌리다. 借, 借. 자, 빌려주다라는 단어 반대는 还, 还. 나는 너의 컴퓨터를 좀 빌릴 수가 있니? 해보면 我可以借一下你的电脑吗? 한번 더 해보시면 我可以借一下你的电脑吗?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뭐뭐 하고 싶다 생각하다 하면은요. 想, 想. 나는 또한 너의 펜을 사용하고 싶다. 我还想用一下你的笔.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 번 더. 我还想用一下你的笔.
자, 주다라는 단어 给, 给. 자, 우리 여기 있어 이러면은 给, 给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좀 해보다라는 단어 一下, 一下, 一下. 나는 너의 컴퓨터를 좀 빌릴 수 있니? 자, 문장을 만들어 보시면 我可以借一下你的电脑吗? 한번 더 보시면 我可以借一下你的电脑吗? 이렇게 발음 되겠습니다. 자, 뭐뭐 안속이란 단어 里, 里. 자, 바깥쪽 단어는 外, 外. 자, 내 컴퓨터는 집 안에 있다. 我的电脑在家里 이렇게 되죠. 我的电脑在家里 안쪽. 문제라는 단어 问题, 问题 문제 없다. 没问题, 没问题. 자, 좋다, 괜찮다. 行, 行, 行. 괜찮아 그러면 行吗, 行吗. 당연히 当然, 当然. 당연히 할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当然可以, 当然可以 됐고요. 아마도 되게 大概, 大概. 이것은 아마도 왕 선생님의 책이야. 해보면 这大概是王老师的书. 한번 더 보시면 这大概是王老师的书. 됐습니다. 这大概是王老师的书。还是, 还是 뭐뭐 또는 아니면 이것 아니면 저것이란 단어 这只还是那只 한번 더 보시면 这只还是那只.
자, 감사합니다라는 단어 谢谢, 谢谢. 자, 감사합니다. 천만에요. 이렇게 이어서 해보시면 谢谢, 不客气, 谢谢, 不客气 이렇게 되고요. 뒤에 천만에 不客气, 不客气. 마찬가지로 감사합니다. 천만에요 해보시면 谢谢, 不客气, 不客气. 미안합니다라는 단어 对不起, 对不起. 자, 미안합니다. 괜찮습니다. 이어보시면 对不起, 没关系, 对不起, 没关系. 자, 괜찮습니다라는 단어입니다. 没关系, 没关系. 자, 미안합니다. 괜찮습니다. 해보면 对不起, 没关系, 对不起, 没关系. 자, 이렇게 발음이 되겠습니다. 자, 10강 응용 단어 해보겠습니다. 듣다, 听, 听. 말하다, 说, 说. 먹다, 吃, 吃. 호흡하다, 呼吸, 呼吸. 마시다, 喝, 喝. 자, 이렇게 응용 단어들이 있습니다. 자, 냄새 맡다라는 단어, 闻, 闻. 맛보다, 尝, 尝. 자, 대변 큰 거죠. 大便, 大便. 소변, 小便, 小便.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단어는 지속적으로 외우시는 게 제일 도움이 될 거로 봅니다. 감사합니다.